안녕하세요. 요차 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네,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이 차량 정말 많은 분들께 인기를 받는 차량이죠. 사륜구동의 안전한 든든함과 그리고 정말 스타일리시한 외관, 수많은 옵션들, 거기에 정말 출력, 연비까지 모두 다 잡고 있는 best selling car 중에 아마 best selling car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바로 이 앞에 있는 그 누구나 원하시는 정말 모든 요소를 다 잡고 있는 아우디의 A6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일단 이 차량 제일 중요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한번 설명드리면은, 네, 이 차량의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1,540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일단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2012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2만 6천 킬로 달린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아우디의 뉴 A6 3.0 TDI 콰트로 다이나믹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이 차량 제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 네, 사륜구동의 힘을 느끼고 싶은 분들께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린 차량이고요. 거기에 정말 정숙하고 부드럽고 힘 좋고 거기에 연비까지, 네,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온 가족이 즐기는 패밀리 세단으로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이제 외관부터 한번 살펴봐 드릴 건데요. 확실히 네, 이 아우디의 A6 차량, 이 흰 색깔이 진리인 것 같아요. 정말 이 차량의 이 디자인을 그대로 뽐내면서도 정말 모든 분들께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그런 색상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 전면부 디자인 보시면은 지금 앞에 그릴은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져 있는데 이쪽도 지금 기스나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안전의 대명사, 정말 든든한 배지죠. 바로 콰트로 배지까지 떡하니 붙어 있습니다. 네, 일단 사륜구동의 그 힘을 보여주는 콰트로 시스템의 라이트 백화 현상, 그게 뭐죠? 안에가 그냥 그대로 비칠 정도로 정말 깨끗하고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전면부의 전방 감지 센서에 라이트 워셔 기능까지 모두 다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컨디션은 지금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색 차이 나는 데 없이, 단차 차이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측면으로 봤을 때 일단 휠, 네, 19인치 휠로 들어가 있는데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컨디션, 오, 타이어가 네, 50, 60% 정도 충분히 지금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컨디션도 지금 매우 좋네요.
그리고 이제 측면 쪽으로 보실 건데요. 실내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정말 짙은 틴팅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상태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 휠은 지금 앞에 휠보다 컨디션 훨씬 좋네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 뒤에 타이어 역시 지금 한 40-50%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면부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정말 디자인적으로 확실히 깔끔하죠. 네, 거기에 지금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 네, 뒤에서 좀 더 안정감 있는 느낌과, 그리고 지금 3.0 TDI 이쪽에도 콰트로라고 또 이제 배지가 붙어 있죠. 네, 사륜구동의 그 안전성 확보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일단 이 차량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전동 트렁크인 줄 알았어요. 정말 부드럽게 잘 열립니다. 그리고 지금 트렁크 진짜 새 차처럼 깨끗해요. 정말 깔끔한 트렁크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옵션으로 보시면은 뒤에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전체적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조수석 쪽으로 넘어오셔도 이쪽도 지금 문콕이나 스크래치가 전혀 없습니다. 외관적으로는 초 A급, 거의 S급의, 네, 그냥 신차급의 그런 컨디션까지 가지고 있는데요. 실내에서 정말 많은 옵션과 그리고 반전 매력이 숨어 있습니다. 저와 함께 이제 실내 한번 넘어가 보시죠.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네, 일단 실내 지금 보시다시피 이 반전 매력 바로 브라운 시트로 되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지금 보시면은 이 그레인 쪽도 정말 리얼 우드 스타일의, 네, real wood grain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딱 봤을 때 고급스러움, 정말 실내에서 너무나도 고급스럽다, 이런 게 확실히 느껴지는데요. 네, 일단 이 차량 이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게요. 6기통의 V6 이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정말 부드럽고 그리고 정말 정숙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옵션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운전석과 조수석 당연히 둘 다 전동 시트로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운전석은 두 개까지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가 있고요. 도어 쪽에 한번 보여드리면은 오디오가, 네, 보스 오디오예요. 확실히 음질 쪽도 장난 아닙니다. 보스 오디오로 지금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핸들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핸들도 정말 세련된 3포크의 디자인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네, 일단 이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오디오 버튼과 내비게이션 버튼, 음성인식 버튼 들어가 있고요. 왼쪽으로 보시면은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이 핸들 뒤로 보시면은 이렇게 네, paddle shift 버튼까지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 핸들 쪽 크루즈 컨트롤 레버까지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헤드업 디스플레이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위로 이제 한번 넘어올게요. 네, 위에 보시면 썬루프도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네, 인슬라이드 방식으로 네, 잡소리 하나 없이 열리고 닫히는 거 완벽하게 작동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넘어오실 건데요. 정말 보자마자 아, 다 들어가 있구나 느껴지시겠죠? 네, 일단 ECM 룸미러 당연히 탑재되어 있고요. 그 왼쪽으로는 하이패스 기계, 그리고 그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블랙박스까지 2채널로 지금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어떻게 보면 아우디의 하나의 아이덴티티죠. 바로 floating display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버튼 하나로 필요 없을 때 네, 이렇게 닫아놓고 깔끔하게 쓸 수도 있고요. 네, 이렇게 눌러서 네, 시동 걸면 자동으로 처음에 올라옵니다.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지시선까지 깔끔하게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핸들하고 이렇게 지시선까지 연동이 되는 모습 때문에 정말 후방 주차할 때도 편안한 모습, 거기에 이렇게 그래픽으로 전 후방 감지 센서까지 표시가 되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제 내려오실 건데요. 이 아래쪽으로 보시면 CD 플레이어 기능, 그리고 메모리 카드 삽입 슬롯 이렇게 두 개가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ISG off 기능과 파킹 어시스트 기능, 거기에 traction control 기능 들어가 있고요. 열선 3단 뭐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여름이죠. 지금 시기에 꼭 필요한 통풍 시트까지 3단으로 네, 열선과 통풍 모두 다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스타트 버튼, 그리고 오디오 버튼들, 그리고 왼쪽으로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거기에 오디오 컨트롤할 수 있는 터치 스크린 들어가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아우디의 MMI 컨트롤러까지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앞자리에서 옵션 한번 살펴봐 드렸는데 뒤로 가서 뒷자리 이제 공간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네, 일단 뒷자리 뭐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충분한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뒷자리도 브라운 시트로 당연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좀 더 아늑한 느낌, 그리고 시트 컨디션까지도 지금 너무나도 깨끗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뒷자리까지도 열선 시트 3단에 뒷자리에 dual full auto 에어컨, 네, 그러니까 앞자리까지 포함해서 모든 좌석에 각각의 네, 풀 오토 에어컨이 탑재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콰트로 시스템이 탑재된 차량이죠. 네, 제가 이제 끌고 나가서 이 차량 이제 한번 시운전 해볼게요.
네, 이렇게 시운전을 위해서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일단 출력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짝 밟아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콰트로의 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정말 이래서 이 아우디 차량들의 매니아층들도 존재를 하는 것 같아요. 이제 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볼 건데요. 살짝 속도를 내다가 밟아보겠습니다. 정말 그대로 서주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운전 성능 쪽에서는 진짜 남부럽지 않은, 네, 그 누가 탄다 해도 정말 부드럽고 편하게 운전할 수 있는 바로 그런 차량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이렇게 짧게나마 시운전 한번 해봤는데 이 차량 이제 내려서 제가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총평에 앞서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네, 확실히 잘 달리고 출력 좋고 연비까지 좋은 이 아우디의 V6 TDI 엔진, 이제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확실히 지금 컨디션 하나는 최고입니다. 네, 일단 지금 엔진 소리도 좋고 거기에 미션 튕김 현상도 없고요. 출력까지 정말 확실히 좋은, 네, 지금 보시는 이 A6 거의 A8에 버금가는 그런 옵션까지 가지고 있는데요. 네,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2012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2만 6천 킬로 달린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아우디의 뉴 A6 3.0 TDI 콰트로 다이나믹 등급의 차량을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이 차량의 판매 금액 설명드리면은 1,540만 원입니다. 네, 동일 매물 중 아마 가장 저렴한 진짜 최고의 컨디션까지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저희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세요. 저 아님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 주세요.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하신 차량들이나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은 저희에게 연락 주시거나 이 아래에 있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내용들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들 찍어 나갈 거고요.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이 옆에 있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매일 6시에 올라오는 저희 영상들 놓치지 않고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앞으로도 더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량으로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